연꽃 있었던 자리를 싹 치웠어요. 싹 치우고 브로콜리 심었던 화분하고 상추 심었던 화분 두 개를 여기다 엎어놨어요. 브로콜리 심었던 화분 엎어놓고 보니까 너무 작은 화분에다가 많이 심어갖고 뿌리가 꽉 찼더라고요. 그래서 브로콜리는 좀 넉넉하게 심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비 오고 난 뒤에 다른 요 작물들을 옮겨 심을게요. 요것도 참매고 요것도 참매예요. 오이가 요렇게 자라고 있어요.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. 오이 씨앗으로 심어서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원래는 오이도 그나마 여러 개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예쁘게 잘 크고 있죠. 이거는 부추고요. 요거 가지나무 저쪽 화분에다 비우고 난 뒤에 옮겨 심을게요. 저쪽에 있었던 연뿌리들이에요. 연뿌리들은 요렇게 다 옮겨놨어요. 여기도 옮겨놨고요. 그래갖고 새 흙으로 다 담아놨어요. 요거는 차요테 줄 뻗어가고 있어요. 여름 되면 연다기에 여름을 기다린답니다. 요거는 얼갈이 배추고요. 방울토마토 예쁘게 열고 크고 있죠. 요거는 엉겅퀴예요. 엉겅퀴 뿌리가 좋다기에 그냥 심어서 가을 되면 수확해갖고 따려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방울토마토 많이 잘 자라고 있어요. 요거는 감자 세 번째 심은 거예요. 원래는 감자 많이 심었는데 이건 늦게 심었긴 했지만 장마 지난 다음에 캘게요. 저기는 호박 두 개 있고요. 요것도 방울토마토예요. 여기도 가지가 있는데 병이 들긴 했지만 그냥 그런대로 약은 안 치고 넘어갈게요. 요거는 생강도 심어봤어요, 원래는. 근데 생강도 나오긴 하네요. 한번 끝까지 잘 키워보겠습니다. 저것도 파프리카고요. 원래는 모종은 하나도 안 사고 다 씨앗으로 심어갖고 키우니까 너무 좋은 것 같긴 해요. 방울토마토 예쁘게 잘 크고 있죠. 너무 예뻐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